빨리 먹어야 돼. 테토 음료도 같이.
바닐라 라떼.
진정한 테토 영어 테토 음료.
여기도 몇 층이야, 근데?
어? 아, 일로 가야 돼.
팀버튼이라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감독님.
러시안잭으로 할까?
응?
맛있긴 해.
주인집 먹고 싶어.
오케이. 오.
근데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진짜 여름에 먹기 딱 좋아.
응.
이거 마요네즈인가?
약간, 응. Ranch? Ranch인가?
음.
아, 마요네즈다.
음.
이거잖아.
이 만두찌가 딱 좋아하는 거다.
맞아. 근데 이것도 맛있겠다.
어. 잘하시는데?
응. 뻥이지.
이거? 난 뻥이오 같은데?
뽕이요? 뽕이요가 이런 맛이 있어?
어. 어. 뻥이오 아니야?
뽕이요 너무 옛날 그거 아니야?
아니, 뻥이오 맞는 거 같은데? 나 뻥이오 옛날에 하루에 한 봉지씩 먹었어.
근데 뽕이요는 이런 그 카라멜 맛이 없지 않아?
아,
와, 되게 못 자르신다.
어?
되게 못 자르신다. <laughs>
뭔 소리야? 존나 잘 자르.
내가 안 봐야 이기네.
뭐 봤는데?
야구. 아, 이게 뭐야?
너 야구도 보니?
뭐 하는 건데, 이게?
개용이 맞아?
몰라. 걔 옆에 있어.
음.
이게 뭔데?
그냥 게장처럼 먹어. 맛있어?
맛은 있어.
우리도 같이 불러야 돼.
고개 들어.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고 정갈한 그런 음식을 선보이는 분이라 우리 요정 식탁의 음식과는 좀.
그 pandas 쓰니까 편하다는 느낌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스물스물 올라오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때 이 똘비차가 그 시골 마을 같은 데 가면은 조그마한 다리 있잖아요. 밑에는 조금 작은 개울이 흐르는 거기를 똘비차가 지나가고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서너 달에 한 번씩 며칠씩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3 학생한테는 좀 타격이 큰 일이잖아요. 더군다나 성적도 좋은데.
어느 정도의 농도가 돼야 되지?
그래서 그거 없는 상태로 그 예전에는
이건 완전 기본 중에 기본. 그거는 완전 basic 중에 basic한 과자인데 왜 홈런볼 초코맛이 없고 왜 우유만 맛있는 건지 나에게 설명을 해줘.
아, 왜?
멜론? Watermelon.
We all filmed videos together that were like challenges. They're going to have to chug an entire glass of water in
한 번 잘랐어. 미쳤다.
재밌다.
뭔데?
커피요.
아, 봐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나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응. 갑자기 왜 이래? 부담스럽게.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싫어, 난.
어?
너무 뜨거워. 민주씨, 커피 잘 마실게요. 디저트도 다 먹었다. 홀케이크.
홀케이크? 먹고 싶어?
한 입만. 맛있어? 끼리 리얼 스틱 치즈케이크. 이거 맛있잖아. 두부 티라미수도 판다. 냉동 마틸다 케이크. 맛있겠다. 다 먹었다. 배부르다.
어, 저 여름에 이만한 게 없죠? 이건 제가 기대한 건 아니고요.
그거 하나 시킬까?
니네 먹고 싶은 거 시켜.
자기 취향 뭐야?
커피. 아니 이게 젓가락으로, 아니 젓가락으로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
안 섞인다, 잘. 그러게.
잘렸다, 넌 중성화했다.
진짜?
어. 이거 중성화한 거야.
어머, 귀여워라.
이거 사람 손 탔네.
어머, 어머.
이거 귀 잘리면 중성화한 거야.
아, 진짜?
어.
너무 귀엽다.
응.
어떻게 이래?
그냥 얘 우리나라 경쟁을 좀 더 하고 싶다 해가지고 그 생활하는데 요즘 안 좋더라고. 얘한테 타고 가다가 한번 들리면.
거의 와야 되겠다.
대화를 나눠봐야죠. 왜냐면 영숙은 지금 영수가 재밌어요. 진짜 살 더 빠지신 것 같은데.
잠을 너무 많이 자서 그래.
언제 나왔대?
정숙 씨를 원했던 우리 영철 씨하고 영호 씨도 고독한 식사를 좀 하게 됐어요.
응. 멋져 보여.
모드가 된 거일 수도 있어. 좀만 텐션 떨어뜨리지 마. 이제 상대가 있어서. 아, 예, 영식, 영식.
그러다 보니까 막 우리가 방 안에 들어왔나. 아니 그럴 대우 받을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 잘 됐네. 빈집 내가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빈집털이 한번 한 거였어.
이미 정숙님이라는 공간이 많이 차지하고.
내 안에 그냥 그런 마음이 들었어.